액션.
익산에 계시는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고기창고, 삼복 고기창고가 지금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제가 홍보차 한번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 위치는 그 우림아파트 바로 건너편에, 대산 들어가는 우림아파트 건너편에 이렇게 삼복 고기창고라고 해서 우리 서정 육가공 대산점이 이렇게 홍보 차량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는지 홍보를. 자, 자, 삼복, 왜 삼복이라고 이렇게 고기창고라고 했습니까?
아, 세 가지 고기 있다고 해서 선복입니다.
세 가지, 그러면 세 가지는 뭐 뭡니까?
햇살이 너무 좋아서
신선하다.
신선하다.
그냥 모두
저렴하다.
아, 저렴하다.
좋았어.
맛있다.
널 만나서 모든 게 다
맛있다. 야, 신선하다. 저렴하다. 맛있다. 이거 다 끝난 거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삼복 고기창고. 신선하다, 저렴하다, 맛있다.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아, 보니까 고기들이 지금 충전 중입니다. 냉장고에 지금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보니까 고기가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도 있고, 골라야 됩니까? 네. 그러면 오늘은 세일인 거, 그 오늘 거 만 십 퍼센트 당분간 십 퍼센트.
매일 난 감사하죠.
당분간 십 퍼센트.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럼 삼만 육천 원을 십 퍼센트 한 겁니까? 십 퍼센트 한 거예요? 아니요. 거기 삼천 육백을 또 빼는 겁니까? 이만 오천 원에 이만 오천 원, 이천 오백 원 빼고.
그대와 함께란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아, 오늘, 오늘의 세일. 또 내일 가면 오늘의 세일. 오늘만 다 틀렸다는 얘기잖아요. 아, 고기가 이렇게. 그러면 고기가 이 삼복의 이유는 신선하고 저렴하고 맛있다.
웃는다.
왜 그러세요?
아, 여 저희가 이제 다시 보시다시피 육가공에서 직접, 예, 거기서 진공을 다 잡아서 직접 오는 거죠.
예, 예. 네.
여기서 작업.
그러면 유통과정이 완전히 줄어버리네요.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중앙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소비자가 직접 직거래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떨림도
우리 시청자, 익산에 계시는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고기 드시고 싶으면 삼복 고기창고에 오셔서 구매하시면 저렴하고 맛있고 싸게 마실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꼭 오셔서 어, 고기창고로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쪽에 보니까 백 개, 우리가 백 개가 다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네, 백 개 십 개고요. 까지는 매등 공짜 못 준 거예요.
매일 난 감사하죠.
그러면 칠천 원이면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우리 식당은 보통 얼마 정도 아, 그렇죠. 두 배 정도 그러면 이천 원 정도 훨씬 더 싸니까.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거의 기본이 맞아요.
오늘도 널 바라보며
전지입니까? 전지. 그렇죠. 전지. 전지가 맛있습니까? 후지가 맛있습니까?
웃는다.
전지가 맛있죠. 전지가 맛있습니까?
내게 마지막 사랑이라 믿어 항상 곁에 있을게.
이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복회 족발. 아,
다가가서 말을 할 거야.
여기 만 네.
널 사랑한다고 언제까지나.
천 원짜리 대형 금액으로 칠백 원,
이게 백 그램 칠백 원, 칠백 원부터 시작해요.
예, 백 그램에 칠백 원입니다.
매일 난 감사하죠.
칠백오십 원.
그대가 곁에 있어서
그 다음에 여기가 또 까만 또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이거 뭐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이 국내산 돼지 사골이네요. 왜 이렇게 저렴해요?
아, 이것도 이제 저희들 직접
같아서
아, 그러면 거기
예.
오늘도 널
돼지고기 소 같이
예, 다
바라보며
아, 이백 원.
웃는다.
이렇게 구매. 그 다음에 이 족발입니까? 이것은?
예, 우족. 예, 우족은 예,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우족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예.
너무나 싸요.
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 삼 킬로그램 이만 원에 플러스 삼 킬로그램 공짜리, 이건 또 뭐예요?
예. 예, 장뼈를 삼 킬로그램 드리는 겁니다, 이거.
예. 뭘 사면 또 삼 킬로그램 줘요?
이거 사골, 예, 사골 우릴 때 이거 오천 원짜리 정도 되는 걸 하나 드립니다.
사골. 사골 이만 원짜리 사면 오천 원짜리 정도를 그냥 서비스로 드린다고 합니다.
예, 그냥 서비스로 드립니다.
아, 또 이쪽은 또 뭐, 잠깐만.
여기도 보시죠, 여기.
어, 여기, 아, 이쪽은 또 뭐예요, 또 이거?
예, 국내산 돼지 등뼈
아, 국내산 돼지 등뼈 백 그램에 사백 원, 키로에 사천 원.
백 그램에 사백 원이고요. 예, 키로에 사천 원. 포장은 이 킬로그램씩 돼 있습니다.
아, 포장은 이 킬로그램 돼 있고.
사천 원이고, 족발이죠.
자, 등뼈 이것도 족발이네요. 족발도 있어요.
이것도 백 그램에 사백 원이고요.
사백 원, 사천 원이고.
키로에 사천 원이고, 이것도 포장은 이 킬로그램로 되어 있고요.
족발. 그 족발 장사하신 분들 어느 정도 또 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아, 단가가 낮기 때문에.
예, 예.
자, 그럼 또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
요거보다는 좀, 아니,
이거는 적어요.
예, 여기 엄청
만 원.
예, 예.
소매, 도매, 소매, 도매가 아니라 소매 단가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도매 단가에 비슷해.
예. 예, 그렇죠. 조금, 예, 거의 근접.
근접한, 조금 근, 근접한, 아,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보시면 이렇게 드디어 익산 시민 여러분, 드디어 삼복 고기 창고에서 이렇게 시민을 위해서 저렴하게 맛있는 고기를 어, 익산시 여기 계산점이라고 합니다. 우림 아파트 건너편, 계산구 들어가는 우림 아파트 어, 건너편에 있으니까요. 사장님, 자, 익산 시민들 한마디 좀, 여름에 이제 더운데 이 더위를 또 이기려면 뭐를 고기를 또 많이 먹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단백질 많이 섭취해야 됩니다.
한번 시민한테 한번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민, 예.
한국고기창고 계산점 대표 김창익입니다. 아, 앞으로도 신선하고 저렴하고 맛있는 고기들을 정성껏 고객께 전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걸 지속적으로, 예? 또 손님이 많다고 또 올리는 게 아니라, 예, 지속적으로 고기를 저렴하게 가격을 주시는 고기를 아, 계속 지속적으로 제공해주면 아, 한 말씀 더 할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 더.
예, 예.
자, 여기 저희 저희가 서정 육가공은 현재 황산면에 있습니다.
아, 황산면에
어, 그래서 한번 잘 가셔야 되는데, 익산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옵니다.
예. 아, 직접 가요, 거기까지?
많이 와요.
예.
네, 김가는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데, 그래서 그 익산에서도 가까운 데서 사실 수 있게끔 저희들이 오픈했으니 많은 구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자, 그 황산에 이런 서적, 뭐, 서정 육가공 공장이 있는데, 거기서 그 고기를 사러 거기까지 가는데, 거기까지 시간 낭비, 기름 낭비 할 필요가 없이 여기 배산점에 오시면 저렴하면서 맛있는 아, 고기를 살 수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익산시민청와대 시민대통령 김장희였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세요.